충이라는 건 하나 잃어버리고 새로 진보하는 게 충이라는 거야. 그 극이라는 거야. 극, 극이 이제 충이 되겠지. 이제 지지에서는. 이 지지에서 이, 이런 개념들이 없으면은 발전이 없어. 충이 없으면. 극이 없으면. 이해돼요? 네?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자오, 자오충이라는 거는 이, 이 수직, 수직 상승하는 거야. 수직이거든. 수직이, 수직이에요. 수직. 그치? 그러니까 수직이라는 거는 아래에서, 아래에서 이렇게 오라는 글자가 수직이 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중심이 있는 글자 아니야? 중심이? 이걸 우리가 흔한 말로 이제 소음군화라고 그래. 소음, 소음군화라고 그래. 군화. 이 자오충을. 소음이라는 건 음이, 음이 하나 떠, 음이 이렇게 하나 올라오잖아. 이렇게. 음이. 양이 하나 올라오고. 이걸, 요, 요, 요 뜻을 나중에 적은 음이 하나 떠, 와, 떠오른다 그래가지고 소음, 군. 이 군자는 임금 군자, 임금. 음. 화라는 거는 이제 어떤 임금에 대한 발, 발현 상태, 발현, 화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요, 요 자오충이라는 글자가 한 조거든? 응? 그러니까 요런 글자가 있는 사람들은 작은, 작은, 조그만 군자야. 중심이 있어서. 근데 이게 후, 이게 후천팔계로, 후천팔계, 이게 후천팔계에 대한 건 중심이 생겼는데, 요게 이제 원래는 그, 이, 하늘과 땅이, 하늘과 땅이, 여기가 곤, 예전에 선천팔계선이 곤이 돼. 여기가 천이 돼. 천. 아니, 하늘 건자니까 천이겠지. 하늘 건자에다가 여기 곤이 되는 게, 이게, 이게, 이렇게 서 있을 때는 이렇게 됐어서 하늘, 하늘, 하늘하고 땅이 중심이 있었는데, 후천팔계 들어왔을 때는 그 땅이 여기 있고, 어? 하늘이 여기 좌측으로 이렇게 쏟아버렸어. 이렇게 바뀌었어. 이게, 이게 원래는 이게, 이, 얘네들이, 얘네들이, 얘네들이 원래 그 군자가 아니야. 얘네들이 좌우가 원래 군자가 아니야. 임금이 아닌데, 지금은 이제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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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태양이라 그러지. 요, 요거를 태양이라 하는 거잖아요. 여기는 뭐라 그래?
응? 물이라고 하는 건데 이건 달이라고 하는 거 원래. 이건 땅이 움직이는 거야. 이 땅이 움직인다 하고 달이라도 하고 물이라 물이 움직이는 모양 같이 보인다 해서 원래 땅이 움직이는 거야, 땅이. 근데 이, 지금은 뭐냐면 이 임금이 쥐오고 말이 임금이 됐어. 이, 시, 이, 이 세상에서는. 그러니까 지가 말들이 보면은 성격들을 못하면은 지가 군자인 양 이렇게 뭐라 해 자꾸. 기저귀가 나한테 지가 뭐라 하듯이. 근데 이, 이 진짜 군자는 아닌데 조그만 군자인데도 막 이렇게 지가 말이 맞듯이 막 이렇게 조잘조잘하는 게 지가 말이야. 왜? 중심에 서 있잖아, 글자가. 이거 소음, 소음, 조그만 군자라 그래. 소음 군, 군자. 군하라고 하는데 원래 군, 임금이라는 말을 한다고. 지금 임금님이 중심, 중심이 돼 있다고. 그러니까 지지 말만인 사람들은 성격이 어떻다? 지적질 잘해. 지가 임금이라고 씨발 이러고 이렇게. 예? 아, 지가 중심이 있다 하니까. 근데 이것도 보면은 여기는 건, 여기는 건이, 땅이잖아. 이게 땅. 땅. 이게 땅은 그냥 입자들만 모아져 있고 움직이지 않는 게 땅이야. 그냥 땅. 움직이지 않는 거지. 그냥 땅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지 그냥. 근데 이름이, 이름이 왕이거든. 지금 좌우가. 원래, 원래 권이, 권, 권권이 왕이었었어. 그러니까 지금은 그 권권, 권권의 시대에서는 영성 지도자가 나왔는데 예수님도 나오고 막 이렇게 막 나온, 지금은 안 나와. 영성 지도자들이. 이게 옆에 끼울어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여기, 여기는 안 움직이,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 근데 이 이놈이 옆에서 이게 재료를, 음은 재료거든, 재료, 물질이거든. 물질을 이렇게 준 거야, 하나. 오에다가. 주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태양이 막 이렇게 막 비치는 모양, 움직이는 모양이 있잖아. 어? 그러니까 요게, 요, 여기서 이제 태양이라는 양의 기운에서 타는 어떤 재료가 있기 때문에 막 이렇게 막 보이는 거야. 우리 태양이 이글, 이글, 이글 끈 느낌이 이 모양이야. 이 동사야. 이거는 동사가 아니야. 이거는 그냥, 그냥, 그냥 물질이 쌓여 있는 상태라고. 이건 정적인 건데 이놈이 이게 하나 줘야지 움직이잖아. 그치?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보면은 이게 그 하늘이잖아. 이것도. 하늘을 또 보면은 이게 하늘 캐잖아. 얘는 그냥 하늘이야. 이렇게 청렴한 하늘일 뿐이야. 어? 하늘인데 뭐 움직여. 하늘인데 그냥. 하늘 건자 아니야 이게. 그치? 근데 요놈이 이게 한, 한쪽으로 도와줘가지고 하늘이 이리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하늘이 들어온 기가 생겨가지고 이, 이 음이 움직이는 거야. 이 음이.
이게 요것도 뭐냐면은 그 물이, 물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원래 달이 보이는 거지. 달. 달이고 이거는 또 뭐냐면은 그 물이 움직이는 거, 땅이 움직이는 거지. 땅이. 이게, 이게 땅이, 땅이 움직이기 때문에 물처럼 보인다 해서 달, 땅 움직이는 거야, 이 글자가. 그러니까 이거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건쾌, 곤쾌. 그 이름들이 지금 왕이 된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는 오가 제일 왕이야. 이 시대. 지금 이십일 세기 시대는 오가 왕이기 때문에 이게 전자 인터넷이잖아, 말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요즘 전자 인터넷이 최고의 왕이 된 거 아니야? 그렇지? 응. 이, 이, 요게 이제 후천팔계의 모양이야. 그러니까 이 자오는 뭐냐면은 소음구나, 어? 지가 왕인 것처럼 행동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알겠죠? 그 이유는 뭐냐면은 하늘의 땅의 기운, 선천에는 이 곤, 곤, 딴 곤자하고 하늘 곤자가 왕이 있었어. 이 기울어지면서 바뀐 거야, 이게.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선천팔계는 이렇게 돼 있다니까. 후천에서 기울는 바람에 이놈이 왕 된 거야. 어? 예전에는 있잖아, 나이가 많을수록 이렇게 보면은 존경을 받았지. 하늘 같은 모셨잖아. 지금은 이게 중녀야. 중남이고 젊은이들 세상에 지금. 우리가 우리 오십 대가 너무 어떻게 돼? 뒷방에서 창고에 있어야 돼 이렇게. 옛날에 대우받았어. 이게 궤가 바뀌었어 그래. 인터넷 봐봐 이거. N방, N번방. <laughs> N번방이야 몰래. 여기 인터넷 여기 왕이 된 거야. 우리는 저기 우리 선생님 우리 저기 창고에 그냥 처박혀서 파고다공원 놀러 가요. 우리 대우 못 받아. 이 시대가 대우를 못 받아. 이해되는가? 그러니까 이 젊은 것들이 군화가 임금이 된다고 지랄하잖아 막. 요즘은 나이 드신 분한테 그 젊은 애 덤벼 막. 옛날에 그런 게 어딨어. 하늘과 땅인데 천지를 좌우하는 나이 드신 분인데. 그렇죠? 이 세상이 바뀌었다니까. 우리 우리 저기 파고다 공원 가서 놀아요. 젊은 애 놀면은 욕먹어. <laughs> 이 쾌가 이렇게 바뀌었어. 자, 여기 소음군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인신충은 뭐냐 그러면은 왜 지지는 충을 이렇게 논쟁한다면은 충이 있어야지만 아까 어떻게 된다고 자꾸 진보가 돼. 팔자에 충이 없으면 진보가 안 돼. 끝나놓고 또 하고 끝나놓고 또 하는 게 없어져. 네? 지지 합이 많은 게 좋아? 충이 많은 게 좋아?
충이 더 나아요.
어, 충이 많은데 한 대 맞아. 조금 이 새끼 그래 이러잖아.
합이 많으면 어떻게 된다고? 복잡해져. 무거워지고 어떻게 할지 몰라. 이거예요. 인신충도 좋아 나빠?
좋아, 좋아.
아, 지지에서는 발전할 수가 있어. 어. 얘는 이게 소양이라고 해서 소양 상화라고 그래. 상화. 이게 소양 상화라고 해서 이 소양이라는 게 뭐냐면 작은 양이 떴다는 뜻이야. 양기가 올라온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 상화라는 게 뭐냐면 이 나무면에 눈목자가 쓰잖아. 그러면 여기 이제 그 지금 봄에 보면 싹이 하나 이렇게 나잖아. 이렇게. 이걸 서로상자라고 그래. 이거 상이 눈, 눈, 눈. 나무 눈, 눈 알죠? 나무 눈. 눈, 눈싹. 눈싹이 난 거라 얘를 이렇게 목생하는 데 도와준다는 뜻이거든. 근데 얘는 온 오기가 돼야지 맞거든. 오기. 저 새끼 오기 있어 그러잖아. 근데 그 육기가 된 이유는 뭐냐면은 얘는 실제 없는 애들이야. 인신은. 왜냐면은 이게 이름은 뭐냐면은 어디 이게 대기, 이 대기권에 튕겨서 다시 들어온 놈들이기 때문에 인신은 원래 없어. 오운, 안 맞잖아. 오운 오기가 되는데 오운 육기는 짝이 안 맞잖아. 그치? 이름은 이게 무용이 있는 애들이야. 무용. 이름들은 뭐냐면은 얘는 이게 그 양기의 출발이고 얘는 음기의 출발이야. 출발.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냐면은 개혁군이야. 개혁, 개혁. 뭔가 얘는 창조자들이야. 창조, 창조하는. 그러니까 사주에 인신충이 있으면은 이 창조를 잘하는 거야. 개혁군이야. 왜 개혁을 하냐면은 이제 양기를 시작하는 놈이잖아. 이 양기가 시작하는 놈이니까 양기에 개혁하는 거지. 원숭이는 뭐냐면은 음기를 시작하는 놈이잖아. 이제 출발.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냐면은 그 이, 이 우리가 그 오장 오장 육부가 있잖아. 그러니까 오장 오부가 맞잖아. 근데 오운 육기처럼 오장 육부가 있어. 그러니까 그 오장에서 육부라는 거는 이게 하나가 남잖아. 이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인신증과 같아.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삼초라는 게 있어. 우리 뭐 삼초. 이게 삼초라는 게 불대초거든. 불대초. 불을 떼다가 삼초라는 게 있다고.
삼초라는 게 뭐냐면 여기, 여기가 상초야. 심폐 기능이 상초고, 이 비위가 중초, 심방광 기능이 하초가 돼. 그게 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게, 기가 보이나 안 보이나? 그게 이제 우리의 그 육부 중에 하나인데 인신축과 같아. 걔네들이 이렇게 움직여줘야지만 내가 이렇게 심장이나 이 중초, 하초, 하초들이 중, 상초, 중초, 하초들이 이렇게 균형을 잡고 간다고. 우리 몸에도. 만약에 우리가 상초가 올라왔다 그러면은 상기된다 그래. 열 받았다 그러지. 하초가 이렇게 좀 튼튼해지면은 어, 무거워지고 몸이 밑으로. 그러니까 순환을 해주는 게 기야. 삼초, 여기 삼초라는 기인데 요거는 그 쓸데 없는 애들이 아니라 기를 좌우하기 때문에 약간 좀 이게 얘가 여기서 나타나는 에너지는 인신충은 원래 이 사주에 여기에 그 준하진 않는데도 얘가 대기권에 밖에 튕겨나갔다 다시 들어온 놈이라 이런 얘기가 있어. 근데 요거는 뭐냐면은 개혁군이야. 창조, 창조자가 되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을 보면은 뭔가 이렇게 아이들을, 아이디, 아이디어를 만드는 애야. 아이디어를. 새로운 애야, 아이디어를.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머리를 써가지고 야, 이, 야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뭐 아이디어 짜는 애들 있지. 인신충이 잘하는 거야. 인신충 있는 사람 있나? 어? 인신충 있어? 이게 아이디어 엄청 짜. 머리가 빠져. 어. 어. 그치. 인신충이 있다. 그게 새로운 창조자가 되길 원해. 역학을 패러다임을 다 바꿔가지고 어, 다시 만들어봐. 그런 머리가 있는 거야. 어. 기를 조절 잘한다. 이런 거지. 자, 그래서 이게, 이게 상화라는 게 뭐냐면은 서로 상자인데 도와주는 거야, 화를. 이게 새로운 걸 만들기 때문에 문명이 발생도 하고 그런 거야. 소양이라는 거는 작은 양들이 이제 시작되는 거지. 인신충이라는 게. 요거 됐죠? 어. 좀 말을 많이 하면 또 우리 선생님이 잘라가지고 싫다고 하니까. 요거는 좀, 그 여기 묘유충이 뭐냐면은 묘유충은, 묘유충이라는 거는 양명이라는 게 뭐냐. 우리가 그 양명은 이렇게 참, 참 좋은 계절을 이렇게 양명이라 그래. 양명이라는 건 아주 좋은 계절을 얘기하는 게 양명이야. 응? 양명은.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게 양명절기야. 이월 달로 팔월, 팔월 달 얼마나 좋아, 계절이. 사람 살기 좋은 게 양명이라 그래. 근데 이걸 양명인데 조음이라 그래가지고 조금. 이게 말을 조자거든. 말린다 해서 말릴 조.
이게 양명조금이, 이 묘유충이 양명조금이라 그래. 좋은 계절인데도 이게, 이게 저 이게 말을 금을 말려야 되니까 금을. 이런 이게 이런 애들은 좀 이렇게 좀 이게 메말른 글자야. 메말 가을은 메말라 있잖아. 음. 이게 뜻이 뭐냐면 이놈들은 좋은 세상에 태어난 거야, 계절로. 근데 항상 이게 돈하고 연결돼 있어. 말리는 거고. 이게 요건 좀 부정어야. 이건 긍정어고. 좋아 보이는데 항상 이 사람들은 이 물질에 대한 거에 이제 가을이니까 말려야 되잖아, 어쨌든. 응? 그러니까 약간 좀 이렇게 요거는 좀 심리적으로는 이렇게 조금이라는 거는 조금 부정어고 양명은 맑은 거야. 그 외부적으로는 이 애들이 좋게 보여. 토끼님, 닭님 그러는데 그 속, 속에 내부적으로 들어가면은 좀 약간 좀 이렇게 말라 있어. 메말라 있는 사람들이 메말라 있다 이거지. 메말라 있어. 메마른 사람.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천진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은 그 오행이 배속 있잖아. 오행이 배속. 오행이 배속이 있고 오행이 배속이라면은 십이지의 그건 십이지 나누기 삼을 하면 사가 되잖아. 그치? 이게 십이지는 그래서 이게 사방이 나타나 이렇게 항상 동서남북, 춘하추동, 생로병사, 기승전결 이런 것이 나타나는 거야. 사로 연결되는 게 십이지는 항상 네 단위로. 그러니까 이 이제 이거는 이거는 뭐냐면 하늘의 운도가 이렇게 만들어내, 무형으로 유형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면서 그다음에 외부적인 모습이 이게 외부적 모습이 생겨. 외부적인 모습이 생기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에 우리가 말하는 십이지를 얘기하는 거야. 십이지. 이 십이지의 모양들을 얘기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이게 삼 번은 뭐냐면은 내부적인 속성이 생겨. 속성. 내부적인 속성이 있어. 이거 속성 다르, 다 다르잖아. 근데 이게 나타난 거는 외부적인 모습이야. 이 외부적인 모습이야, 이거는. 외부적인 모습이잖아. 다 다르잖아. 근데 그 하나 하나마다 뭐가 있다고? 내부적으로 속성이라는 게 있다고. 어? 네? 근데 오행이 배속은 누가 하냐면 하늘의 노고수가 해. 이거 춘하추동은 누가 만든 거야? 하늘에서 한 거 아니야. 그치? 이걸 천이라고 그래. 천. 천. 근데 이 외부 모습을 지라하고 천자 할 때 각자 이렇게 천태만가지로 외부적 모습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속성이 달라 같다 다? 다 다르니까 내부의 속성들이 인이라고 그래. 우리가 말하는 거, 그 물상에서 본다면은. 그러니까 하늘에서는 오행이 배속을 해주고, 이게 십이지에서는 그 외부적인, 외부적 모습들을 그려, 이게, 이게, 그러니까 뭐라 이렇게 천대만상으로 그려준 거잖아. 그 안에 하나하나 뭐가 있다고? 속성이 있어, 내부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은 온 육계에서 나타난 애들이라고, 이게, 이 에너지가. 이게 우리는 뭐냐면 하나하나 속성들을 공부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응? 십이지는 삼으로 나눌 때, 사를 때는 네 가지 패턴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 사주가 생기고, 춘하춘이 생기고, 기승전결이 생기고, 생로병사라는 글자가 생기는 거예요, 항상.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속성들을 공부하는 거죠, 이거. 어. 그러니까 이걸 뭐라 한다면은, 우리 크게 보면 이거 하늘은 생각이라 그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요거는 뭐라 그래? 내부, 외부의 모습을 오감이라 하고. 아, 외, 외부의 모습. 내부의, 내부의 모습을 뭐라 한다? 감정이라 그래. 그러니까 우리들 마음은 하늘의 생각도 있고, 어? 오감적 느끼는 거 있잖아. 색상의 미촉법이라고 있잖아. 오감. 감도 있을 것이고, 감정도 있을 거 아니야, 우리가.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이제 받아서 하늘의 생각의 생각과 오감의 모습과 내 생각의 속성들이 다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걸 천지의 배합 결이야, 이게 나타나는 게. 이게 오건 육계학에서 이렇게 나타나갈 수 있는 모습들을 그려본 거라고. 이걸 깨우치면 철학하는 거야. 철학자는 이 정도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예? 이거 모르고 내 철학한다고 말하지 마. 알았죠?
네.
잘난 척 엄청 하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내가 모르는 건 지금 외부의 모습들을 내부의 속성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누가 배합한 거야? 하늘에서 오행이 배속으로. 그래서 오온육기학이야. 양면 조금들은 뭐냐면은 얘네들은 어떻게 표현은, 이게 인신이라는 거는, 인신이라는 건 하나의 에너지야, 에너지. 에너지, 아까 에너지라고 그랬잖아. 이게 삼 초 에너지. 어? 얘네들은 무슨 아이디어를 머리로 구, 구상, 구상한다, 이게 구상. 얘네들은, 인신은. 항상 아이디어를 만들려고 그래, 이렇게 구상을. 이게 어떤 아이디어 프로그램을 만든 애들이 그거야. 근데 묘유는 뭐냐면은, 묘유는 구체화시키는 거야, 이 아이디어를. 구체화.
그래서 상품화 시키는 게 묘유, 묘유야. 상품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인신들이 이제 새로운 아이들을 만들어, 새로운 뉴페이스 아이들, 아이들을 만든다면은 묘유충 그걸 갖다가 그 아이들 받아서 구체화시켜서 상품화시켜. 되게 현실적인 애들이 묘유야. 그래서. 그래서 이 조금이라는 거는 좀 부정어의 뜻이라고 그랬잖아. 깐깐한 거야. 깐깐하고 좀 속 좁고 이런 게 있어. 얘네들은 좀. 어. 인신충은 너무 그냥 지가 이렇게 원조 그러잖아. 원조. 원조가 누구야 그러면은 원조 뭐 원조 무슨 족발집 그러면은 인신을 봐야 돼. 창충덕에 보니까 원조 할머니 집 너무 많더라고. 다 찾아봤어. 다 가짜야 이 새끼들인 거야. 이 닭띠 토끼들은. 근데 호랑이 원숭이가 있는 사람이 진짜 원조더라고. 어. 어? 그 이름들은 뭐냐면은 새로운 아이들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어떤 아이들을 가지고 새로운 상품을 만드는 현실적인 면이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알겠죠? 이름들은 겉으로는 양명하니까 좋아 보이는데 속으로는 조금 말랐단 말이야. 심리가. 그러니까 좀 깐깐하고 건조스러운 애들이야. 알았죠? 어. 그게 양명 조금이라 그래. 그 크게 크게 봐야 돼 항상. 사주 봐도. 충대 나빠요 그러지 말고 좀. 예? <laughs>